안녕하세요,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는 그냥 단지 학교에서 배우는 한 과목이 아니고요. 자녀들에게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더 큰 문으로 나갈 수 있는 열쇠와 같은 존재라는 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영어를 단지 학교의 한 과목, 그래서 뭐 중학교 때부터 시험 보는 뭐 내신 시험, 고등학교에 가면 또 뭐 내신 시험, 그리고 수능, 여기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우물안 개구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분 상하셨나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그렇게만 영어를 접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영어에 대한 활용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니, 대한민국 입시가 그런데 어떡하냐? 자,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정말 그 학교 내신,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그 영어 시험을 학교에서 보는데요. 그 시험이 점수가 꼭 필요한 친구들은 정말 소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어떤 입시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뭐 자기 목표를 위해서니까. 그런 친구들은 정말 10% 내외입니다. 10%도 안 돼요. 한 5% 미만이에요. 그런 친구들 빼고 나머지 95%는 그 영어 내신에 그렇게 목을 맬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고등학교에 가서도 정말 내신 내가 1등급 받아야 돼. 난 무조건 내신 1등급 받아야 돼. 그런 친구들은 굉장히 소수예요. 예를 들어서 뭐 지역 균형 그런 입시로 뭐 어떤 뭐 서울대를 준비한다든가 아니면 뭐 의대 진학, 뭐 수시로 뭐 수시로 뭐 의대 진학, 내신을 어떤 활용하려는 이런 친구들이 아니라면 굳이 영어 내신에 목을 맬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갑자기 영어가 세상으로 나가는 그 기회의 열쇠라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정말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부모님들하고 학생들이 이거 영어 내신에 목매다가 그냥 다 영어가 꽝이 돼버립니다. 아니라고요? 내 아이는 영어를 언어로서도 굉장히 잘하고 내신도 잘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은 전생에 나라를 구하신 거고요. 그런 아이들은 아주 소수입니다. 대부분 아이들은 그냥 뭐가 뭔지도 모르고 남들이 내신 100점 맞아야 돼. 그러니까 그냥 그거에 목매고요. 고등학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내신 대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그렇게 해봤자 여러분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위 뭐 1%, 2% 정도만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그거를 통해서 달성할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 90% 이상은 그냥 따라가는 들러리 쓰는 거예요. 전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중고등학교 시절에 탄탄하게 영어를 언어로서 잡아놓잖아요. 그러면 수능에서도 결과가 나쁘지 않고요. 수능에서도 결과가 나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이후에 대학을 가서도 이 영어로서, 언어로서의 영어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이런 내신 영어에만 목맨 아이들은요, 특별하게 정말 부모님이 꽤나 신경 써주지 않으면 언어로서의 영어는 그냥 꽝이 됩니다. 그런 아이들은 설사 진짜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딱 갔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지 못하고 입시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영어도 안 돼, 대학도 원하는 대학에 못 가? 이거는 완전히 최악의 경우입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런 루트를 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언어로서의 영어를 활용하려면요, 정말 오랜 시간을 두고 계속해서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대학에 가서, 대학에 간 학생들 한번 물어보세요. 영어를 잘하는 학생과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학생. 아, 저는 지금 수능 1등급, 2등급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수능영어 1등급, 2등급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수능영어 1등급 받았다고 해서 그 친구가 언어로서의 영어를 잘한다는 보장은 솔직히 없습니다. 정말 언어로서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은 기회가 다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학 이후에 선택의 기회가 달라요. 그냥 맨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의고사 이런 것만 목맨 아이들하고 선택의 기회가 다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요만큼의 선택에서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럴 부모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 그러면 어떡하라고 나한테. 딴 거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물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정말 조기 유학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이민을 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거는 정말 대부분 부모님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한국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내 아이 어떻게 그렇게 뭐 유학 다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다 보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자녀 영어 교육에 어쨌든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학원 보내면 어떻게 다 되겠지. 정말 많은 아이들이 돈은 돈대로, 시간은 시간대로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거를 오랫동안 봤잖아요, 현장에서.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근데 그런 아이들일수록, 그런 부모님일수록 말해봤자 씨도 안 먹힙니다. 씨도 안 먹혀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주고 싶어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말을 해봤자 별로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 그렇게 해서 그나마 뭐 서울대, 연고대 가면 아이 그나마 인정합니다. 근데 다 그렇습니까? 다 그렇지 못하다니까요, 문제는. 근데 그거에 목맨다는 거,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이 만약 다 해서 그렇게 해서 뭐 좋은 대학 가려고 영어 내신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영어도 아니에요. 영어 내신을 제가 좀 비하하는 게 아니고 영어 내신 공부는 영어 공부가 아닙니다. 영어 내신 잘하는 애들이 영어 잘하는 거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영어 공부에 장애를 만듭니다. 백해무익하다고 하죠. 예, 100가지 해가 있고 이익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영어 내신 공부는, 영어 공부에.
영어를 20년간 가르치고 해외 생활 오래 하고 그리고 응용언어학 전공자고요. 토익 만점자고요. 외국에서 살고요. 그런 사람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동네 아저씨가 애 하나 국제학교 보냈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전문가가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돈 주고 들어야지, 아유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럼 이런 얘기를 왜 안 해주냐? 사람들이 이런 얘기 왜 안 해주냐? 안 해줘요, 여러분. 일반 부모님들은. 왜냐면 나만 알고 싶거든. 내 자식만 잘 돼야 되거든. 남 자식 잘 되는 거 별로 관심 없잖아요, 여러분도. 내 자식만 잘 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소수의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해주지 않아. 누구한테도. 왜? 내 자식이 오히려 가는 길에 장애물이 되니까 경쟁자가 생기잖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공유를 안 해. 나만 알고 있어. 나만 알고 싶은 비밀이야. 남들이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속으로 막 비웃어. 하하, 그래 그렇게 해봐. 너희는 그렇게 맨날 생고생 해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저는 왜 말해주냐고요? 안타깝잖아. 현장에서 오랫동안 봤잖아요. 그 현장 속에서 그거를 오랫동안 봤잖아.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그 안타까움을 여러분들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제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저도 하지만 내가 현장에서 오랫동안 봤잖아. 그게 옳지 않은 걸 봤잖아. 그리고 그 폐해를 봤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적어도 내가 어떤 뚜렷한 목표로 나 진짜 나는 영어 내신 1등급 받아야 돼. 무조건 100점 받아야 돼. 정말 그런 확실한 어떤 그걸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면 영어 내신 여러분 목숨 걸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중학교 때는 더더욱 그렇고요. 고등학교 때도 내가 만약에 영어 내신 그거에 왜 목맵니까? 어떤 학생은 고등학교 졸업도 안 하고 검정고시로 심지어는 수능으로 그냥 한 방으로 해결해서 의대도 가잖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좀 극단적인 예지만 그거 왜 내신에 목맵니까? 그거에 돈 들이고 시간 들이고 그냥 표현이 그렇지만 죽을 똥을 싸고 하잖아요. 왜 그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영어 공부는 만약에 한국에서 내가 난 당신처럼 이민도 못 가고 국제학교도 못 보내고 난 그거 안 돼. 그러는 분들은 묵직하게 영어책 많이 읽히세요, 여러분. 영어책 많이 읽히고 뭐 동네 학원 보내는 건 여러분 자유잖아요. 그거는 뭐 여러분이 어차피 돈 내고 보내시는 거지 제가 보내라고 보내고 안 보내라고 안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동네 학원 보내려면 보내고 과외를 시키려면 과외를 시키고 뭐 저처럼 예? 조기유학을 보내려면 보내고 하세요. 그거는 자기의 개인의 능력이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부모가 깨어 있어야 된다. 부모가 깨어 있어야 된다. 적어도 내 아이 한국에서 그냥 학원 보내더라도 적어도 부모는 깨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영어책 많이 읽히세요. 국제학교 보내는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20년간 학생들 가리키면서 외국에 살았다고 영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진짜 머리가 든 애들, 진짜 똑똑한 애들은 영어책을 많이 읽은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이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하고 똑똑해요. 외국에서만 오래 살아서 우리 한국말 잘한다고 다 똑똑하나요? 아니죠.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말 잘한다고 다 똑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돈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부모가 적어도 관심, 잔소리하라는 게 아니라 관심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제 말 이해되십니까? 제가 영어는 세상을 나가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예요. 그거를 꼭 명심하세요. 그거를 적어도 부모가 막지는 마세요. 자식의 인생에 태클은 걸지 말라는 거예요. 예? 뭐 내가 잘한다고 막 마치 전문가인 양 막, 아, 내신 뭐, 너 요번에도 뭐 90점 뭐 못 맞았네, 뭐 하네, 어? 이거, 아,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물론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밥맛 떨어지고 재수없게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이 영상으로 무슨 돈을 벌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 영상으로 제가 무슨 돈을 벌겠어요? 내부자가 하는 말이니까 여러분 잘 새겨 들으세요. 네? 차라리 내신 영어 아이한테 공부하라 할 시간에, 예, 아빠랑 서점 가서 엄마랑 서점 가서 너 축구 좋아하잖아. 이거 축구 영어로 된 책인데 이거 하나 사줄 테니까 봐봐. 야, 유튜브 영상 이런 거 영어로 들으면 축구 좋아하잖아 너. EPL 중계 영어로 들으면 좋아. 이렇게 차라리 즐겁게 즐겁게 영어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포인트 이해되셨나요? 그렇게 영어를 언어적으로 접한 아이들이 나중에 그 언어를 활용해서 세상으로 나가서 그거를 이용하면서 활용하면서 더 큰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꼭 인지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 남깁니다. 오늘 제가 너무 막 up돼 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그만큼 뭡니까? 제가 한 분이라도 간절하게 제 얘기를 귀담아 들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